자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십팔 일부터 이십일 일 오늘까지 어, 매매 내역 조금 복귀하고요. 지금 일봉을 보면은 제가 유튜브 영상에 올려놓은 캔들 패턴 강의 있죠. 어, 그 캔들 패턴 그리고 또 채널, 이걸 모두 활용해서 종합적으로 시황을 분석할 수 있는 어, 그런 좋은 예시가 나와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자, 그럼 우선 간단하게 지난 매매 내용 먼저 복귀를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제가 십칠 일 날 영상을 올린 이후에 계속 숏 관점을 본다고 어, 짧은 시황도 남겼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가격이 오르면은 이때 이제 마지막 숏 익절하고 가격이 오르면 재진입한다. 자, 이후에 가격이 오르고 나서 여기서, 여기서 숏을 한 번 더 들어갔습니다. 이거를 이 끝까지는 저도 다 못 먹고 이때 모니터링을 못했어요. 여-, 이쯤 올라왔을 때 이제 다시 가격이 오를 수도 있기 때문에, 왜? 주봉상에 <clears throat> 주봉 하락 채널에 중단 부근에 닿고 있죠. 이런 주봉 하락 채널 중단에 닿았을 때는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쯤에서 끝까지는 못 먹었지만 가격 <clears throat> 포지션 들어간 걸 종료하고 나왔습니다. 이후에 저는 숏을 한 번 더 들어갔어요. 한 번 더 들어갔는데 이칠공구일에서 숏을 한 번 더 들어갔습니다. 이 위에서. 근데 여기서 좀 물렸어요. 어, <clears throat> 이때는 제가 손절 라인을 걸어놓지 않고 일봉 관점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걸어놓지 않고 숏 포지션을 진입한 채로 잠을 잤는데 살짝 물렸었습니다. 이때 물렸을 때 아직 손절이나 추매는 하지 않았고 하게 되면 관점을 남기도록 하겠다고 또 관점을 남겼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저녁까지도 큰 움직임이 없길래 또 제가 외출할 일이 있어서 이때는 이제 이칠팔오공에 이칠팔오공 이, 이 살짝 위쯤에 주봉상의 하락 채널에 상단 부분 닿는 쪽에 추가 매수를 걸어놓고 외출하겠다고 남겼습니다. 자, 이때는 제가 왜 손절 라인을 걸지 않고 계속 이렇게 매매를 하는, 하냐면요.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일봉상의 캔들 관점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 이 주봉 하락 채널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더라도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 관리를 하면은 충분히 적, 적어도 내 본절 부근이나 또는 큰 하락이 나와서 수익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는 손절 라인을 걸지 않고 큰 관점 매매를 한 거였습니다. 지금도 계속 큰 관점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. 숏 포지션 결국에는 여기 이렇게 십팔 퍼센트까지 물렸던 게 추가 매수 없이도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 이후에, 이후에 음, 그저께네요. 그저께 저녁에 제가 롱숏 관점을 남겼어요. 롱숏 관점. 자, 이때는 제가 외부에 있어서, 어, 외부에서 익절하고 요거를 다음날 올렸는데요.
<clears throat> 이 구간입니다. 이 구간. 딱 여기 캔들까지 제가 보고 나서 롱 숏 관점을 남겼습니다. 이날 뭐 씨피아이 발표인가 뭔가 있었대요. 저는 그 발표가 있는지도 몰랐는데요. 여기서 보면은 왜 여기서 롱 숏 관점을 봤냐. 우선 여기도 제가 영상에 올려놓은 아래꼬리 음봉 관점이 있습니다. 아래꼬리 음봉 관점. 근데 그 다음에 나온 캔들이 양봉인데 이 꼬리를 채우지 못했죠. 윗꼬리가 상당히 길어요. 여기까지는 애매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포지션을 진입하지 않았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. 도지형 양봉이 나왔죠. 도지형 양봉 나온 다음에 음봉이 아래로 빠지지 않았고 이 상태로 양봉 캔들이 위로 올라왔습니다. 물론 몸통은 채우지 못했지만 방향 자체가, 꼬리 방향 자체가 도지 캔들의 고점도 넘겼고 위로 솟아있어요. 이 다음에 저는 롱 숏 관점을 남겼습니다. 롱 숏 관점. 이때 손절 라인이 여기였는데 이 도지 캔들의 저점이었습니다. 저는 가격이 오를 때, 가격이 오를 때 그렇게 큰 욕심을 내지 않고, 큰 욕심 내지 않고 한 백 틱 정도 먹고 그 다음에 숏으로 스위칭을 했습니다. 자, 롱 익절하고 숏 스위칭 타이밍까지 제 관점 공유방에 남겼어요. 숏 스위칭에서 가격이 또 순식간에 쑥 빠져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숏 수익을 냈습니다. 자, 이후에 지금 어제 숏을 저는 한 번 더 들어갔어요. 더 들어간 숏도 한 구 퍼센트, 십 퍼센트 정도까지 물렸었는데요. 음, 오늘 새벽이죠. 오늘 새벽에 제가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이 이칠공사사인데 한 여기까지, 요쯤까지 하락이 나왔어요. 한 사 퍼센트, 오 퍼센트 수익 중이었는데 따로 익절은 하지 않았고, 익절은 하지 않았고 포지션을 냅둔 채로 자고 일어났습니다. 자고 일어나니까 또 살짝 물려 있는데 여기서는 제가 이미 추가 매수를 한 상태이고 이미 일봉상의 관점이 있, 있기 때문에 물렸어도 그냥 포지션을 계속 홀딩하고 있습니다. 결국은 지금 또 본절 부분까지 내려오고 있는데요. 자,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. 자, 일봉상에서 자, 지금 네 시간 봉만 봐도 아래꼬리 음봉 개념 있고, 자, 여기 도지형 캔들, 도지 캔들 다음에 양봉 솟는 개념 있고요. 하지만 여기서 일봉이 더 중요해요. 제가 지금 손절하는 단타 운영을 하지 않고 큰 관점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. 이게 다 일봉 때문에 큰 관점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. 자, 지금 보세요. 일봉상에서도 이렇게 미리 그어놓은 지지 저항하고 주봉상의 하락 채널, 자, 지지 저항, 주요 지지 저항 이십육 점 칠 케이 잘 작용하고 있죠. 그리고 주봉상의 하락 채널의 중단 라인도 잘 작용하고 있어요. 자, 이런 건 어떻게 써먹냐? 이런 라인에 닿았을 때 단기 롱을 노릴 수도 있고요. 또는 숏 포지션을 잡았을 때 익절하는 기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얘기한 게 하락 관점이 있다고 해서 이런 일봉이나 주봉상의 관점은 하루 이틀 만에 완성되기 힘들기 때문에 중간에 수익이 나면 익절을 하고 반대 포지션에 또 들어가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가격이 올랐을 때 또 같은 방향으로 포지션을 잡으면 된다. 한 번에 크게 먹으려고 하지 말고 수익을 줬을 때 익절하고 다시 포지션을 잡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냅두면요, 계속 물려있거나 아니면 본절 왔다 갔다 해서 불안해서 결국에는 본인이 손절을 하게 되거든요. 수익을 줄 때 큰 욕심 내지 말고 적당히 먹으면은 익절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보여드릴 관점은, 자, 일단 아래꼬리 양봉, 음봉 이 캔들 패턴도 제 강의 영상에 올려놨습니다. 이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제 영상을 제대로 안 보신 분들은 어, 제 캔들 패턴 강의 영상을 꼭 보세요. 지금 설명하는 내용이 기존에 제가 유튜브 채널 영상에 올려놓은 강의 영상에 모두 다 들어있는 내용입니다. 그거를 지금 종합해서 해석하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. 자, 아래꼬리 양봉, 음봉이 있으면 하락 패턴이라고 했죠. 그 다음에 나온 캔들을 보세요. 장대 음봉, 긴 아래꼬리 장대 음봉 다음에 앙상한 <clears throat> 양봉 캔들이 나왔죠. 지금 도지형 캔들로 볼 수 있는데요. 어쨌거나 이런 캔들 패턴이 나오면은 이후에 가격이 어느 정도 오르더라도 이 음봉 캔들의 저점을 깰 확률이 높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또 아래꼬리 양봉 음봉이라는 하락 패턴이 하나 더 있어요. 하지만 캔들 패턴이 이렇게 일봉상에서 두 개나 나오면 신뢰도가 높은데 그래도 조심해야겠죠? 자, 그러면은 숏 포지션에 들어갔는데 손절 기준을 어디로 잡냐? 그러면 내가 만약에 손절 기준을 잡고 운영을 하고 싶다 하면 이 아래꼬리 양봉 음봉 캔들 중에서 양봉 캔들이 지금 고점이 높습니다. 이 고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숏 포지션 운영을 하면 됩니다. 자, 제 생각에는 <clears throat> 여기선 가격이 올라도 이 저점이 일단 먼저 깨질 것 같거든요. 이 음봉 캔들의 저점. 영상이 좀 길어지네요. 빨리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가 깨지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움직이다가 이 아래 꼬리까지 깰 것 같은데, 이 말씀드린 대로 일봉상의 큰 관점이기 때문에 그냥 포지션 들어가셨을 때 어, 캔들 패턴을 잘 모르겠거나 상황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운 좋게 수익이 나셨다면은 그냥 짧게 짧게 수익을 보시고 다음에 눈이 들, 눈에 들어오는 캔들이 있을 때 그때 또 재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 저녁에는 라이브 방송을 할 거고요. 지금 영상이 길어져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